네, 안녕하십니까. 비전교육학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정보처리 이론 중 메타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어, 인간이 외부의 자극을 받아들여서 그 정보가 어떻게 장기 기억인 뇌에 있는 장기 기억까지 도달하는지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았었습니다. 즉, 가장 중요한 거는 인간이 어, 감각기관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즉, 눈이라고 하든지 코라고 하든지 뭐 입이라고 하든지 다양한 감각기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주어진 어떠한 자극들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런 감각기관을 통해서. 그래서 이런 환경 속에서 받아들인 자극을 일시적으로 우리가 감각기억 속에 잠시금 저장을 하는 거죠. 중요한 거는 이 감각기억 속에 저장되어 있는 정보는 우리가 의식한 정보가 아니다. 우리는 그냥 의식하지 않고 걸어가는 상황 속에서도 다양한 정보를 받아들이고 일시적으로 일 초에서 이 초 정도간 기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 안에서 자신이 원하는 정보에 주의를 기울이게 되면 그때부터 내가 원하는 정보를 인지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 주의 집중 과정에서 중요한 건 뭐 여러 가지 말씀드렸지만 어, 꼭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거는 주의를 유발할 수 있는 유형이 있다. 즉 교사가 어, 학습자의 주의를 끌기 위해서 어떻게 전략을 사용할 수 있는 방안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흥미를 유발한다든지 아니면 감정적 유형을 쓴다든지 이렇게 다양한 어, 주의를 유발하는 유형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주의라고 하는 거는 특정한 자극에 어, 집중을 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집중한 정보를 장기 기억 속에 저장되어 있는 지식을 바탕으로 이해하고 해석하고 인지한 그 과정이 바로 지각의 과정이라고 그랬습니다. 지각의 과정 속에서 만약에 객관적인 정보가 오류가 있는 상태로 지각이 되어버리면 그게 장기 기억 속에 만약에 저장되게 된다면 어, 학습이라고 하는 게 문제가, 어, 올바른 학습이 일어나지 않게 되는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즉 오개념이 어, 장기 기억 속에 저장됐을 때는 학습이 일어난 것보다 더 부정적인 효과를 어, 일어나지 않는 것보다 훨씬 더 부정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교사는 항상 학생들이 올바르게 정보를 지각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계속적으로 체크하는 부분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런 지각 과정을 거치게 되면 정보, 정보가 바로 장기 기억 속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작업 기억 속에 머물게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작업 기억의 핵심은 작업대와 같다. 작업대라고 하는 거는 어, 어떤 제약이 있습니다. 시간, 이렇게 일시적 크기가 제한이 있으니까 이제 처리할 수 있는 정보의 양이라든지 정보의 시간들 이런 것들이 다 제한적이다. 그래서 뭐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그리고 칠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정도의 용량밖에 처리할 수가 없다. 우리가 작업 기억 속에서는. 따라서 이 작업 기억의 어떤 그 기억의 어떤 한계를 일시적으로나마 우리가 조금 더 늘리고 극복할 수 있는 방안, 그 부분이 시험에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작업 기억 속에 있는 정보를 장기 기억 속으로 넣는, 이 저장하기 위해서는 유의미한 부하 전략이 있었고, 이 유의미한 부하 전략을 어, 활용하는 방식, 방식은 크게 맥락화, 조직화, 심상화, 정규화 네 가지로 구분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장기기억 속에 결국 정보가 저장될 때에는 선언적 지식과 절차적 지식과 조건적 지식의 상태로 세분화되어서 이렇게 나누어서 우리 지식들과 기능들이 저장되게 된다. 이렇게 우리 정리를 해볼 수 있죠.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게 바로 메타인지입니다. 어, 결국 우리가 정보를 받아들일 때 이런 인지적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어, 주의라고 하든지 지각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부호화 전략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다시 장기기억에서 인출할 때 어떠한 인지적 과정을 거치든지 간에 우리는 어, 이러한 인지적 과정을 통제하는 또 다른 인지가 우리 뇌구조 속에 존재한다는 거예요. 즉 부호화, 유의미한 부호화 전략을 쓸 때 그냥, 그냥 이 유의미한 부호화 전략을 쓰는 게 아니라 스스로가 계속해서 이 유의미한 부호화 전략을 어떻게 쓸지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면서 그걸 통제해 나간다는 거죠. 누가 시키지 않더라도 스스로. 그러하, 그렇게 자신의 인지 과정 전체를 스스로 통제하는 그 위의 인지, 즉 메, 그것을 바로 통제하고 조절하는 것을 메타인지 혹은 상위인지라고 합니다. 이 상위인지가 중요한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떠한 전략을 작업기억에서 쓸지, 내가 어떻게 지각을 할지, 어떻게 정보를 유의미하게 저장을 할지, 어떻게 인출을 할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 통제하고 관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주도적 학습을 일으키는데 가장 큰 핵심 요인이 바로 메타인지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메타인지를 어, 아이들에게 조금 더 어, 메타인지를 좀 더 활성화시키고 그걸 좀 더 키워나갈 수 있는 그 방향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먼저 메타인지의 정의와 메타인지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안, 그리고 메타인지를 썼을 때 효과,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어, 바로 시-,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